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개인 투자자의 성공적인 투자를 돕는 주식 파트너 엘리트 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지표 중 하나인 DMI 지표를 활용한 스윙 매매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DMI는 기관에서도 매매의 근거로 자주 참조하는 굉장히 신뢰도 높은 추세 추종 전략의 보조 도구입니다. 올바르게 활용하기는 어렵지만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릴 거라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누구나 다 집중해서 시청만 하신다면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대로 이해하신 후에 매매에 적용을 해보시면 아주 놀라운 결과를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할애해서 볼만한 영상인지 판단을 돕기 위해 간단히 제 소개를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15년차 전업 투자자이자 전직 제도권 금융회사 애널리스트 출신입니다. 이전에 주식 차트 관련 도서를 집필해서 다수 도서 플랫폼에서 베스트셀러로 올라갔었던 적이 있고요. 종목 공부 위주로 알려드리고 있는 구독자 10,000분 이상 보유한 엘리트 강사 채널에서 실제 매매 인증 또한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저의 이런 정보를 알려드리는 이유는 유튜브에서 주식 강의를 하는 사람들 중 90%는 관련 자격증이나 전문적인 학습이 아예 안 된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심지어 증권사 채널에서 전문적인 내용을 강의하는 사람들도 대부분 투자자산 운용사가 아니라 대행인 정도의 수준이에요. 적어도 제가 누군가의 재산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투자 관련 정보를 알려드리면서 아무 자격도 갖추지 않고 책임감 없이 떠드는 사람들과는 다르다는 걸 알려드리고자 말씀드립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DMI는요, 뜻풀이부터 해보면 Directional Movement Index, 즉 추세의 방향과 강도를 측정하기 위해 사용되는 지표입니다. 자세하게 들어가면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지표고 전문 투자자들이 선물, 지수 거래할 때 많이 사용을 하는데 주식 매매나 코인 매매에 활용해도 굉장히 효율이 높습니다. 오늘은 기본적인 것만 쉽게 알려드릴 건데 오늘 내용만 완벽하게 이해하셔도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우선 DMI를 통해 추세의 방향과 강도를 측정한다고 했는데요. 자, 추세란 기술적 분석의 바탕이 되는 것입니다. 일정한 방향으로 움직이려 하는 힘을 추세라고 하죠. 주식시장은 어떠한 추세를 반드시 형성하게 되어 있고 한번 형성된 추세는 그 추세를 역행하기보다 일정 기간 그 추세를 유지하려 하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형성된 추세의 강도가 강할수록 그 방향으로 가파르게 움직이거나 유지기간이 길어지겠죠. 우리는 당연히 상승 추세가 형성된 종목을 찾아 추세에 편승해야 합니다. 역사적으로 주식 투자를 통해 가장 돈을 많이 번 전설적인 투자자들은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강한 추세에 편승해서 돈을 벌었습니다. 종목 차트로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하락 추세에서 하향 추세선을 이탈하고 저점이 높아지는 상승 추세로 전환될 때 이 초입 시점이 바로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초입 시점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러한 비추세에 가까운 선형 추세를 돌파하는 이러한 시점, 그러면서 차트가 정배열이 만들어지는 이런 구간을 두고 상승 추세의 초입 시점이라고 봅니다. 이때 형성된 추세가 강력한 강도로 형성이 됐다면 이렇게 오랫동안 조정은 짧게, 상승은 길게, 조정은 짧게, 상승은 길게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상승 추세가 유지되는 것이고, 우리는 이러한 종목을 찾아서 진입 후에 상승 추세가 꺾이는 신호가 나왔을 때 빠져나가면 되는 거예요. 이 얘기를 들으면 다들 그걸 누가 모르냐, 강한 상승 추세가 형성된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이런 시점인 종목이 현재 뭔지, 또 상승 추세가 꺾이는 신호는 뭔지 모르니까 못 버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텐데, 그 모든 것을 알려주는 지표가 바로 DMI입니다. 제가 DMI를 뭐라 그랬죠? 자, Directional Movement Index, 방향과 강도를 알려주는 지표라고 했죠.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건데, 매매법을 극단적으로 이해하기 쉽게 알려드리는 대신 초보자분들도 최대한 실수하시지 않게 거래대금 지표를 포함해서 어떻게 적용해야 확률이 높은지 조건들을 제가 정리해 드릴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조건에 맞는 종목에 오늘 배우신 걸 적용하면 여러분 모두 자신도 모르는 사이 상위 레벨 투자자 수준으로 매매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차트에 적용해 볼게요. 자, 키움증권 영웅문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클릭, 지표 추가, DMI 검색해 줍니다. 자, 여기 이렇게 체크되죠? 적용 눌러줄게요. 그럼 이렇게 세 개의 선으로 구성이 된 복잡한 DMI 지표가 차트 하단에 적용이 됩니다. 이 설정창에서 좀 보기 쉽게 라인 설정을 바꿔줄게요. 먼저 이 너비를 다 두껍게 플러스 DI, 마이너스 DI 다 3pt로 바꿔주고 ADX는 2pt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플러스 DI 선을 플러스니까 빨간색으로 바꾸고요. 그리고 이 마이너스 DI를 마이너스니까 파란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ADX는 이 색깔 그대로 둘게요. ADX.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적용을 눌러보면 이렇게 빨간색 플러스 DI 선, 파란색 마이너스 DI 선, 그리고 뭐 청록색일까요? 이 청록색은 ADX 선입니다. 이거를 다 보진 않고 조금 더 간단하게 보는 법을 알려드릴 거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내용을 아셔야 되니까 알려드릴게요. 좀 전에 보셨다시피 DMI는 3개의 선으로 표시가 되죠. 플러스 DI, 마이너스 DI, ADX. 자, 플러스 DI, 마이너스 DI, ADX 이렇게 3개의 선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플러스 DI는 사는 세력 혹은 매수세의 강도입니다. 다시 한번 사는 세력. 자, 이 빨간색 플러스 DI는 사는 세력 혹은 매수세의 강도입니다. 이 빨간색 플러스 DI 선이 우상향을 하면, 이렇게 우상향을 하면 매수세가 강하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매수세가 강하면 주가는 네, 올라갈 확률이 높겠죠. 그리고 다음 마이너스 DI는 파는 세력 혹은 매도세의 강도겠죠. 자, 이 파란색 마이너스 DI 선이 우상향하면 이렇게 우상향하면 매도세가 강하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매도세가 강하면 주가는 하락할 확률이 높겠죠. 그리고 다음 ADX는 추세를 나타내는 선인데요. 추세. DMI에 포함된 요소가 아니라 단일 지표예요. DMI랑 ADX를 만든 인물은 월레스 윌더라는 동일 인물입니다. DMI에 ADX가 추가되어 있는 증권사도 있고 아닌 곳도 있는데 키움증권은 기본적으로 추가가 되어 있고요. 아닌 곳을 만약에 사용하고 계시더라도 무조건 ADX를 함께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간단하게 정리해서 이 플러스 DI 빨간 선이 상승할 때 이 ADX 선도 같이 상승하면 매수 세력의 추세가 강하다, 주가가 상승할 확률이 높다는 의미가 되는 거고요. 반대로 이 마이너스 DI가 상승할 때, 마이너스 DI가 이렇게 상승할 때 ADX 선도 같이 이렇게 따라 올라간다. 이렇게. 그러면 매도 세력의 추세가 강하다, 주가가 하락할 확률이 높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대체로 자, 플러스 DI 선이 이 마이너스 DI 선보다 위에 있고 ADX 선과 함께 우상향하고 있을 때 주식을 매수하는 시점이 되겠죠. 이때 마이너스 DI는 우하향하고 있는 것이 가장 좋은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올라오고 있을 때가 아니라 내려가고 있는 모습일 때가 좋은 시점이 되겠습니다. 매도 신호는 당연히 반대가 되겠죠. 자, 마이너스 DI 선이 이 파란 선이 빨간 선을 교차해서 올라갈 때 이때 ADX 선이 함께 우상향하고 빨간 선 플러스 DI 선은 우하향하고 있으면 강력 매도 신호가 되는 겁니다. 이 말로만 들으니까 좀 헷갈리실 텐데 차트로 함께 보여드릴 거예요. 바로 이해되실 겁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자, 가장 익숙한 삼성전자 차트로 먼저 볼게요. 자, 여기에 거래대금 추가해 주겠습니다. 지표 추가해서 거래대금. 거래대금 뭐 다 기본으로 세팅되어 있으실 텐데 이렇게. 자, 거래대금까지 세팅이 됐고요. 매수 신호부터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삼성전자 차트를 봤을 때 DMI 지표가 주는 가장 좋은 매수 신호는요. 자, 이 시점 그리고 이 시점이 됩니다. 자, 보면은 여기부터 먼저 볼게요. 자, 빨간 선이 플러스 DI가 마이너스 DI는 내려가고 이렇게 교차해서 올라가는 시점인데 이때 ADX를 같이 보고 판별을 하면 좋겠지만 초보자분들에겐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함께 보는 게 거래대금입니다. 거래량 보지 마시고 거래대금을 보셔야 돼요. 왜 거래량이 아니라 거래대금이 기준이 되는지 설명드리려면 또 오래 걸리고 이거는 국내 증시의 특징 때문도 있는데요. 어쨌든 연습하다 보면 스스로 납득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시점들을 보면은 이 시점도 그렇고 제가 찍은 시점을 보면 다 이전 거래량 대비해서 최근에 이전 거래량 대비해서 거래대금 대비해서 이렇게 거래대금이 평균 대비해서 대량으로 동반된 시점이죠. 그래서 이 시점 이후의 차트를 보면 눌림이 없이 상승하거나 소폭 눌리고 상승하거나 이대로 강한 슈팅이 나와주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 이 DMI 지표로는 똑같이 빨간 선이 파란 선을 교차해서 올라가는 신호이지만 거래대금이 이전 대비해서 크게 올라와 주지 않는 이럴 때 혹은 이럴 때 체크해보면 자, 이렇게 교차해서 올라가지만 이전 평균 거래량 대비해서 거래대금이 낮아지는 상황, 이전 평균 거래량 대비해서 거래대금이 낮아지는 상황입니다. 이 두 신호 모두 다. 그래서 이때 거래대금이 평균 거래대금 대비해서 동반되지 않은 시점을 보면 상승 추세가 약할 뿐만이 아니라 아예 하락으로 전환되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매도 신호는 지우고, 매도 신호는 이렇게 이 파란색 마이너스 DI가 빨간색 플러스 DI를 교차해서 올라가는 지점, 이때에는 거래대금과 상관없이 단기 스윙 기준으로 봤을 때는 가차없이 매도 신호입니다. 자, 여기서 매도 신호가 나왔고요. 여기가 매수 신호였어요. 그럼 여기서 사고 여기서 일단 1차적으로 매도 신호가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 일단은 단기 스윙이면 무조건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좀 길게 보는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이런 신호가 나왔을 때 거래대금이 만약에 동반됐다 그러면 반드시 자르셔야 돼요. 자, 그런데 이 정보를 가지고 DMI를 활용하려면 선이 3개라서 일단 복잡한 것도 복잡한 건데, 자, 이런 구간 있잖아요. 이런 구간. 이렇게 주가 변동이 없는 구간에서 나오는 페이크 신호를 잘 판단해서 매매를 하시기가 너무나 힘듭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매매를 하기 쉬워지는 구간이 있어요. DMI 지표가. 이런 박스권에서 추세 추종이기 때문에 횡보하게 되면 오신호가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초보자분들도 최대한 좋은 시점에 쉽게 매매하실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게 정말 초보자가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할 수 있는 최고의 스윙 매매법입니다. 자, 그러면 가장 집중해서 보셔야 될 파트 알려드리기 전에 지금까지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답례로 제가 시청자분들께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선물 전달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정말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경제적 자유를 갈망하며 열심히 노력하지만 실제로 의미 있는 수익까지 이어지는 경우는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저도 물론 깡통도 여러 번 차보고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이 느끼는 막막한 심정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 보다 많은 분들이 실제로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주식 공부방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방에서는 매일 주식시장 관련한 중요한 뉴스와 단타 종목을 두세 종목 추려서 공유드리고 있고, 아무래도 직장인분들이 많이 계시다 보니 단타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스윙 종목을 중점적으로 열심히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수익을 안겨드리겠다는 한 가지 목표로 열심히 운영해오다 보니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의 수익 인증도 이렇게 쏟아지고 있어요. 특히 스윙 종목 수익 인증 댓글이 굉장히 많습니다. 스윙 종목은 한 달에 한 종목에서 최대 5개 정도까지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월별로 사례를 조금만 보여드리면, 자, 일단 2월 10일, 올해 2월 10일에 스윙 종목으로 공유드렸던 SAMG 엔터. 자, 주가를 확인해보면 공유드렸던 2월 10일 SAMG 엔터 종가 19,790원 대비해서 이후 최고가 99,400원까지 만원대에서 이후 9만원대까지 6배 이상 폭등을 했고요. 다음 자, 3월 달에는 ICTK라는 종목, 자, 3월 6일에 스윙 종목으로 공유를 드렸고요. 이후 주가를 확인해보면 자, ICTK 3월 6일 공유 시점의 종가 12,000원, 만원대에서 이후 22,200원까지 약 2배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다음 4월에는 두산에너빌리티, 자, 4월 18일에 중단기 스윙 관점 공유로 두산에너빌리티를 공유드렸고요. 주가를 확인해보면 자, 4월 18일 두산에너빌리티 종가 기준 26,150원 대비해서 이후 97,400원까지 3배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다음 5월에 알려드렸던 코오롱은, 자, 알려드린 5월 29일 스윙으로 나간 코오롱 주가 비교해보면, 자, 5월 29일 코오롱의 종가 34,900원 대비해서 이후 63,900원까지 2배가량 역시 상승이 나왔네요. 뭐 최근 핫한 종목 중에 최근에 공유드린 종목은 로보티즈. 자, 날짜 확인해보면 8월 7일에 단기 스윙 종목으로 로보티즈를 공유드렸고요. 주가를 확인해보면, 자, 8월 7일 로보티즈 종가 기준 83,649원에서 이후에 278,500원까지 벌써 3배 상승이 나왔습니다. 현재 진행형입니다. 다음 9월에는 현대로템. 자, 9월 1일에 현대로템 중단기 스윙 관점으로 공유를 드렸고요. 현대로템도 확인해보면, 자, 9월 1일 종가 기준 192,900원에서 이후 249,500원까지 30%가량 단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10월부터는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설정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10월에 공유드린 종목 뭐 두산에너빌리티 손절가는 74,000원, 1차 목표가가 88,000원에서 90,000원이었는데 공유드린 날짜는 10월 15일이고요. 자, 10월 15일 종가 84,300원 대비해서 이후에 97,400원까지 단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화오션, 자, 10월 22일에 단기 스윙으로 한화오션이 원픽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목표가 15만원 잡아드렸는데요. 최근에 152,400원까지 목표가 도달을 하면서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도 10월에 나간 스윙 종목인데요. 자, 10월 15일 최종 목표가가 50만원이었습니다. 자, 10월 15일 날 이 시점에 LG엔솔 공유드리고 나서 이후 목표가까지 거의 다이렉트로 10월 안에 목표가에 도달하면서 수익률을 남겨드렸습니다. 이렇게 수익 종목이 공부방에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공부방은 말씀드린 대로 현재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방에 입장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아래에 있는 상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간단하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최근 공유된 11월 폭등 기대되는 스윙 종목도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직접 집필한 차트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는 전자책도 함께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전자책에는 제가 종목을 드릴 때 활용하는 직접 개발한 검색식 설정법도 모두 기록되어 있으니까 무료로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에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마지막을 장식할 매매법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공부방에 자, BHI 검색해보면 요거 8월 22일 날, 자, 제가 운영하는 공부방에서 8월 22일 날 최근에 중단기 스윙 관점 공유 BHI 하면서 브리핑이 나갔던 종목이에요. 이걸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먼저 BHI, 자, 8월 22일이면 이때입니다. 이때고 이후에 수익이 나왔다 안 나왔다? 나왔다. 나온 상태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우선 DMI 설정창에 가서, 자, 설정창은 여기 더블 클릭하시면 됩니다. 설정창에 가서 이 플러스 DI 체크박스를 해제해 줄게요. 이걸 해제. 그러면은 이제 플러스 DI 선이 사라지고 마이너스 DI와 ADX 선 두 개로만 매매를 하는 거예요. 자, 적용을 누르면 이렇게, 자, 훨씬 더 보기가 간결해졌죠. 빨간 선 하나가 없어지니까. 매수 매도 시점도 훨씬 더 명료합니다. 자, 근데 이렇게 선을 두 개로 보실 때는 기준선이 되게 중요한데, 이 기준선이 30선이고요. 요게 10선이에요. 10, 숫자 10, 숫자 30. 이렇게 선이 두 개가 있죠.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 설정창에서 보면 이 기준선 설정에서 이 10, 30 이렇게 선이 두 개가 표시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요거를 빨간색으로 바꿔줄게요. 너비도 EPT로. 자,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DMI 차트 안에 빨간 선으로 두 개가 표시가 됐습니다. 자, 간단하게 매수 신호 조건을 설명드릴게요. 먼저 텍스트로, 자, 첫 번째 ADX 선이 마이너스 DI 선 위에 있어야 됩니다. 자, ADX 선이 마이너스 DI 선 위에 있어야 돼요. 이거는 타협이 안 됩니다. ADX 선이 마이너스 DI 선보다 위에 있을 때만, 이게 ADX죠. 이게 요거 마이너스 DI보다 위에 있을 때만 매매한다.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텍스트부터, 자, ADX 선이 마이너스 DI 선을 교차해서 올라가고 마이너스 DI 선은 아래로 우하향할 때가 기본적인 매수 신호인데, 서로 벌어지기 시작한 이후 ADX 선은 우상향, 마이너스 DI 선은 우하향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면 거래대금이 동반됐을 때가 강력 매수 신호다. 대량 거래대금. 볼게요. ADX선이 마이너스 DI선을 교차해서 올라가고 마이너스 DI선은 아래로 우하향할 때가 기본적인 매수 신호인데, 서로 벌어지기 시작한 이후 ADX선은 우상향, 마이너스 DI선은 우하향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면 대량 거래대금이 동반됐을 때가 강력 매수 신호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여러분 보세요. 자, 마이너스 DI가 아래로, ADX선이 위로 교차해서 올라갔죠. 근데 이건 우하향하고 있고 이건 우상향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인데, 이때 대량 거래대금이 동반될 때가 강력 매수 신호니까 이거잖아요. 이거. 그죠? 여기죠. 이게 되겠죠. 이때가 강력 매수 신호다. 체크해 볼게요. 그러면 체크한 게 여기입니다. 이렇게. 아시겠나요? 자, 여기서 못해도 23,500원에서, 자, 여기 23,500원에서 이후에 1차 매도 시점이 나올 때까지 43,700원 두 배가 오르잖아요. 요거 거래대금 또 얼마 이상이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뭐 사실 그게 중요한 거, 얼마나가 중요한 건 아닌데 굳이 뭐 기준을 말씀드리자면 지금 예로 들었던 거는 2,600억이고요. 최소한 일단 500억 이상이어야 되고 1,000억 이상이면 훌륭한 매수 신호로 봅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면, 자, 세 번째, 마이너스 DI선이 기준선 30선 위에 있을 때는 매매하지 않는다. 마이너스 DI선이 30 기준선 위에 있다가 이탈해서 내려올 때 ADX선이 우상향하고 있다면 매수 신호이다. 그렇지 않으면 ADX선이 우상향 흐름으로 바뀌어야 매수 신호다. 세 번째는 마이너스 DI선이 기준선 30선 위에 있을 때는 매매를 하지 않는데 마이너스 DI선이 30 기준선 위에 있다가 이탈해서 내려올 때 ADX선이 우상향하고 있다면 매수 신호다. 그렇지 않으면 ADX선이 우상향 흐름으로 바뀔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이겁니다. 볼게요. 자, 여기 있을 때 매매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되나요, 주가가? 이게 30 기준선이에요. 위에 있는 빨간 선이. 여기 있을 때 매매하지 않아요. 자, 이게 내려옵니다. 이 30 기준선 아래로 내려왔어요. 내려오고 나서 최소한 ADX선이 이 흐름이 아니라 이렇게 위쪽으로 돌릴 때 사야 된다고요. 얘가 내려오고 나면 30 기준선을 이탈하고 나면 ADX선이 우상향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매수해야 된다. 아시겠죠? 이 추세가 올라가지 않으면 다시 꺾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이게 킥이에요. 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10 기준선 아래를 이탈할 때는 10 기준선이면 이게 되겠죠. 이게 30이니까 이게 아래 30, 이게 10 기준선이 되겠죠, 여러분. 이해되시죠? 자, 10 기준선 아래를 이탈할 때는 마이너스 DI선이 10 기준선 아래를 이탈할 때는 추격 매수 신호인데 이 신호를 주가 천정 부근에서 매수 신호로 받아들이면 위험하다. 상승 추세의 초입 시점에 신호가 나와야 DMI를 활용해서 포착 가능한 최고의 매매 타점이 나온다. 말로 설명드리면 어려우니까 설명드릴 거예요. 자, 마이너스 DI선이 10 기준선 아래를 이탈할 때는 추격 매수 신호이자 최고의 매수 신호인데 이 신호를 주가 천정 부근에서 매수 신호로 받아들이면 굉장히 위험하다. 상승 추세의 초입 시점에 신호가 나와야, 그러니까 상승할 무렵에 이 신호가 같이 나와야 돼요. DMI를 그때 활용해서 포착 가능한 최고의 매매 타점이 이 10 기준선 이탈 시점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BHI를 지금 보고 계시잖아요. 자, BHI는 여기서부터 한두 차례 엄청난 급등이 나오고 지금 주가는 천정 부근에 있습니다. 그죠? 여기서 이 10 기준선을 이탈하는 부분을 체크해 볼게요.
그러면 이 시점이 되겠죠. 자, 봤을 때 마이너스 DI가 빨간색 아래에 있는 기준선 아래로 이탈하고 ADX는 위로 올라가고 있는 부분, 이것이 굉장히 좋은 매수 신호가 될 수 있는데 이렇게 천정에서 매수 신호로 받아들이면 위험하다는 겁니다. 이 자리는 추격 매수 자리로 적합하지 않고, 자, 그리고 중요한 거래대금도 동반이 되지 않았어요. 이래서 거래대금을 같이 보는 겁니다. 제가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이 초보자분들이 이해하시기 가장 쉽고 적용할 수 있는 게 이 거래대금이더라고요. 자, 그러면 10 기준선을 이탈할 때 이런 모양이 나왔을 때가 최고의 매수 시점이 되는 게 어떤 경우냐. 예를 들어 APR 차트를 봤을 때, 자, 보시면 주가 변동이 크게 없는 상태에서 거래대금도 거의 안 튀는 상황에서 이 마이너스 DI가 10 기준선 아래로 이탈합니다. 그리고 ADX는 우상향이에요. 이게 엄청나게 좋은 신호일 수밖에 없는 게 기본적으로 이 마이너스 DI선은 매도 세력, 파는 세력이라고 했잖아요. 주가가 일정 구간에서 횡보하면서 마이너스 DI가 10 기준선을 이탈했다는 건 매도벽이 거의 완벽하게 소화가 됐다는 뜻입니다. 이 주식을 팔고 싶어하는 세력이 이제 거의 없다라는 뜻이에요. 주가가 횡보하면서 이렇게 매도벽을 완벽하게 소화하고 이 상태에서 거래대금이 동반되면서 이렇게 장대양봉 기준봉이 만들어졌다. 급등 출발이죠. 여기가 DMI를 지표를 활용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매수 신호 중에 최고의 매수 신호가 이런 시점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시점. 아시겠나요? 자, 여기서 BHI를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자, BHI도 다시 보면 이때가 급등 출발한 시점이었습니다. 이때 기본적으로 자, 횡보하는 구간, 주가 변동성이 없는 구간에서 마이너스 10선을 이탈합니다. 거래대금이 동반된 시점이 이 시점이에요. 여기를 먼저 체크해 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는 상승 초입에 강도가 강하게 형성된 초입 시점을 잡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파른 상승이 나오죠. 그리고 다음으로 자, 이 부분도 추격 매수 신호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DI가 10선을 이탈하고 거래대금이 동반됐을 때, 그리고 우상향 흐름으로 바뀌었을 때, 이때도 추격 매수가 가능한 겁니다. 상승이 나오죠. 그리고 조정 이후에 매수 신호를 주는 때가, 자, 주가가 거래대금도 동반되지 않고 변동이 없다가 10선을 이탈하고 나서 거래대금이 동반된 게 이때예요. 그럼 이때 주식을 매수하면 상승 구간이 나온다. 그래서 자, 이럴 때 만약에 여러분이 매수 신호를 잘 잡아서 매수를 하셨다면 그럼 매도 신호는 어떤 때냐? 기본적으로 1차 매도 신호는 이렇게 ADX선과 마이너스 DI가 수렴하려는 모습을 보일 때 1차 분할 매도를 해주고 다시 벌어진다. 그러면 이제 추격 매수 신호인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수렴될 때, 일단 얘가 벌어지고 있을 때는 한도 끝도 없이 계속 갖고 계셔야 돼요. 홀딩 신호입니다.
그래서 이때 또 다시 분할 매도를 해주고 완전히 수렴하는 모습을 보이면 어느 정도 일정 구간 이상으로 가까워지면 다 청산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거를 듣고 보시고 나서 지나간 차트로 누가 이런 말 못하냐라고 하시는 분들은 스스로 지능이 떨어지는 사람이라는 걸 인증하시는 거예요. 저는 지금 지나간 차트로만 말한 게 아니라 APR도 그렇고 BHI도 그렇고 과거에 이미 공부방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나서 분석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도 이해가 안 되실 분들을 위해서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최근에 이 종목 공부 위주로 영상 업로드하고 있는 이 엘리트 강사 채널에 7월 7일에, 업로드 날짜가 7월 7일이죠. 7월 7일에 제약바이오 대장주 이 기업 대세상승 기대된다라는 제목으로 알테오젠을 top pick으로 공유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알테오젠 보셨죠? 7월 7일. 자, 알테오젠 차트 보겠습니다. 알테오젠 차트. 7월 7일이면 이때예요. 이 캔들입니다. 7월 7일. 상승이 나왔다 안 나왔다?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시점이 어떤 시점이었느냐? 7월 7일이. 자, ADX선이 위로, 마이너스 DI선이 아래로 서로 벌어지기 시작할 무렵에 평균 거래대금을 뛰어넘는 대량 거래대금이 동반된 시점. 그리고 제가 매도 신호는 언제라고 했어요? ADX선과 마이너스 DI선이 서로 수렴하는 모습을 보이려고 할 때, 이럴 때가 되는 거죠. 여기서 매도 신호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지금은 조정 이후에 시간이 지나서 어제 ADX선이 위로, 마이너스 DI선이 아래로 교차하면서 평균 거래대금을 우상향하는 대량 거래대금이 동반이 됐습니다. 매수 신호죠. 그리고 다음날 오늘 전일 대비해서, 전일 종가 대비해서 수익폭이 나왔다 안 나왔다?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구간으로 봤을 때는 추가 상승도 충분히 기대되는 시점이고요. 하지만 알테오젠은 많이 올라간 만큼 이 전고점인 50만 8천원 부근에서는 저항에 주의를 하셔야겠죠. 자, 물론 이 매매법이 아주 좋은 매매법이고 저도 스윙 종목을 분석할 때 매도벽을 파악하기 위해서 주로 사용을 하지만 100%는 아닙니다. 100%는 없어요. 전에 볼린저밴드 강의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보조지표는 도움을 주는 도구까지의 역할. 보조지표는 도움을 주는 도구까지의 역할이다. 하지만 얼마나 알고 얼마나 이걸 깊게 이해하고 있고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그 도움의 수준은 어마어마하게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것도 전부가 절대 아니에요. 그냥 정말 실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정도로 알려드린 거고, 이걸 정석으로 공부하듯이 알려드리자면 이 시간에 끝낼 수는 없습니다. 쉽게 알려드렸다고 해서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걸 적용해서 돈을 벌고 싶으신 분들은 기본적인 차트 패턴, 그리고 시장 트렌드, 종목 공부 절대 게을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공부방도 많이 참여해 주시고 시장 트렌드에 맞는 종목 공부하실 수 있는 이 엘리트 강사 채널도, 여기는 기술적 분석 채널이니까요. 함께 구독을 해놓고 저와 함께 하시면 자연스럽게 모든 공부를 하실 수가 있겠죠. 저도 많이 모자랍니다. 그러니까 같이 부족함을 채워나가기 위해서 같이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초보자분들은 종목을 많이 어려워하시니까 이 검색기 설정법도 제가 공유해드리는 전자책에 첨부를 해놨어요. 잊지 마시고 영상 상단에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공부방도 참여해주시고 전자책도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